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 영상에서는 우리가 태어날 때부터 갖고 태어났지만 우리가 그냥 놓치고 또 넘어가기 쉬운 또 손바닥에 써있는 여러분들의 돈복 터지는 암시에 대해서 간단히 살펴보겠습니다. 손에는 여러 주요 선과 보조선들이 있죠. 오늘 소개해드릴 이 돈복 터질 행운의 암시는 주로 손바닥에서 가장 굵게 나타나는 주요 선들이 있습니다. 예를 들어 생명선, 두뇌선, 감정선, 또 운명선, 태양선 이런 주요 선 등의 펄럭이는 깃발처럼 꽂아져 있듯이 보여지는 삼각형의 손금인데요. 그림의 파란색으로 표시된 무늬처럼 펄럭이는 깃발을 꽂은 그런 무늬를 말합니다. 여러분들 바람 풍향계 같은 거 떠올려 보시면 또 쉽게 연상이 되실 겁니다. 보기에 따라서 또 이등변 삼각형처럼도 보이고요. 크기는 크지 않습니다. 이 삼각형 무늬가 주요 선을 타고 꽂아 있듯이 보여야 되고요. 손금의 주요 선에서 또 보일 때 좋습니다. 삼각형이 끊어지지 않고 삼각형이 온전히 선으로 이어진 상태여야 하고요. 펄럭이는 깃발이 꽂아져 있는 것처럼 보이는 이 손금이 감정선에서 보이게 된다면 늦게 횡재수를 거머쥐는 암시가 됩니다. 손으로 천금을 희롱하는 그런 손금이 되고요. 또 여러분들의 두뇌선에서 이 손금이 보인다면 또 하는 일에서 대박이 터지는 횡재수입니다. 지분의 획득이라든지 히트 아이템, 또 지적재산권의 대박이 찾아옵니다. 또 생명선에서 또 꽂아져 있는 펄럭이는 무늬가 보인다면 또 사업에서 크게 부를 쌓게 되는 암시가 됩니다. 또 이런 모양이 운명선에서 또 보이게 된다면 사람 관계가 또 원인이 돼서 또 사람 때문에 대박이 터지는 그런 횡재수의 출현을 암시합니다. 여러분들의 손금이 보여주는 여러분들의 대박 신호 또 찾아보시기 바랍니다. 이런 손금들이 여러분들 손에서 또 보인다면 또 그런 분들은 돈복 터지는 세상으로 안내를 하는 길잡이를 만나게 된 거니까요.